현재 보면 내용은 쉽지만 꼭 한 문제씩 나와. 자, 기본적으로 외부 은하면 어떻게 나오죠? 문제 형태 크게 두 가지. 어떻게 나오지?
일반 은하의 특성 비교하는
어, 일반 은하의 특성, 형태에 따른 분류. 세 가지가 있을 거잖아, 맞지? 그들의 특징 묻는 것도 특이은하.
특이은하.
어, 이렇게 묻잖아, 맞지? 그러니까 수능에서 제일 첫 번째 지금 삼 년 치렀는데 제일 첫 번째는 어, 형태에 따른 분류가 나왔어. 그 뒤부터는 특이은하만 같이 나오고 있는 거지. 자, 가볼게. 자, 그러면 일 번. 자, 가나 정상 타원. 뭐 쉽잖아, 맞지? 나선팔을 가지고 있으니까 현재 나선 은하, 그리고 이제 타원 모양, 타원 은하 되겠죠? 자, 그래서 정상과 그리고 타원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마, 현재 나선 은하 중에 중심에 막대 구조가 있으면 막대 나선 은하가 되겠지? 갈게. 자, 가는 정상 맞고, 가와 같은 종류 은하들 중앙 팽대부 납작한 정도에 따라 세분한다. 아니지? 뭐였습니까? 구분하는 것. 나선팔을, 어, 나선팔의 감김 정도, 또 은하핵의 크기. 자, small 에이비씨로 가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small 에이비씨로 갈수록 어떻게 변하죠? 은하핵의 크기는 작아지고 나선팔의 풀림 정도는 풀림 정도는 커지는 거지. 많이 풀게 되는 거지. 자, 갈게. 자, 이렇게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은하를 구성하는 별들 평균 나이는 가가 나. 아, 참고로 자, 별들 그랬어. 어, 나선 은하 같은 경우에 중심부에는 어떤 별들이? 나선 은하의 중심부. 늙고 붉은 별이 많죠? 근데 나선 팔에는 별 만드는 재료인 성간 물질이 많지. 그래서 팔에는 젊은 별들이 많게 되는 거지. 푸른 별들도. 맞죠? 근데 타원 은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늙고 붉은 별들이잖아. 맞지? 자, 갈게. 자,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성간물질 양 가지고 이야기했던 게 좀 전에 얘기했던 뭐 지금 성간물질 양도 비교할 수 있지만 젊은 별의 비율 또는 어, 푸른 별의 비율 또는 고온의 별들의 비율 이런 거 물을 수도 있지. 자, 넘어갈게. 자, 구분항 나왔습니다. 자, S라 붙은 것은 나선 은하 될 거고 여기다 에스비, large B까지 붙으면 막대 나선이 되겠지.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현재 이쓰리, 이세븐 이건 뭘 의미하죠? 어, E는 타원 은하인데 쓰리와 세븐은 뭐였죠? 어, 현재 타원체가 납작한 정도를 뭐라 불렀지? 편평도라 불렀죠? 편평도. 어, 참고로 숫자 커질수록 편평도가 숫자 커질수록 편평도가 커지는 거였지. 참고로 구형 같은 경우는 하나도 안 납작했지. 그래서 구형은 뭐였습니까? E 제로였지. 제로. 편평도 식은 기억납니까? 꼭 몰라도 돼. 근데 알고 있습니까?
만점은 기억하겠지.
어, 참고로 타원체가 있다면 긴 반경을 장반경 small a, 짧은 건 장반경 b, 현재 단반경 b라 그랬지. 그래서 a분의 a 마이너스 b 곱하기 얼마? 어, 십을 했던 거였어. 이 숫자 나오는 게 그대로 e에 붙는, E 뒤에 붙는 숫자 그대로 썼던 거지. 기억나나?
자, 갈게. 그래서 현재 편평도 기역이 더 크니까 이게 이 세븐 되겠지. 자, 나선 은하 됐고. 자, 디귿은 됐고. 자, 미음 비읍 은하핵 가로지르는 막대 모양 구조, 어, 막대 구조가 있으면 에스비, B가 되는 거지. large B가 붙는 것 넘어가겠습니다. 자, 충돌한다. 두 은하의 충돌. 자, 두 은하는 서로 중력 영향 받고 있다. 서로 중력, 만유 인력 때문에 서로 끌어당기니까 현재 접근하는 거잖아, 맞지? 어, 충돌이란 말을 해줬기 때문에 현재 끌어당기는 맞고. 자, 은하 충돌 과정에서 생성된 별의 개수. 자, 별은 어떻게 생성될까? 충돌하는 과정의 생성은. 자, 별 생성, 별 재료가 뭐였지? 별 만드는 재료가? 성간물질. 특히 성간물질이 많이 모여서 구름처럼 보이는 게 뭐야? 성운이라 그러죠. 그럼 봐봐. 원래 성운은 엄청 크단 말이야. 그러면 은하들끼리 충돌할 때 성운들끼리 충돌할 수가 있는 거지. 참고로 성운이 있더라도 그냥 별들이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어, 이들한테 서로 밀어주는 어떤 외부적인 어떤 작용이 필요한 거지. 그럼 어쨌거나 성운이 충돌하게 되면 이들이 모이는 서로 밀도가 높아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겠지? 어, 밀도 높아지면 서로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커질 거니까 막 그때부터 붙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별들을 만드는 거지. 근데 별들 간의 공간 사이사이 거리는 어떻다? 가까워 멀어? 엄청나게 멀지. 그래서 별들끼리 충돌하는 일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운이 충돌하면서 별은 만들어지지만 별들끼리 충돌하는 일은 거의 없다. 이로 인해서 이제 소멸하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지. 자, 은하 충돌하는 것을 추정되는 안드로메다 스펙트럼 적색 편이. 자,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가 차후에 충돌할 걸 예상하고 있어. 자, 그랬을 때 어쩌면 이건 접근하는 거잖아, 맞지? 접근하는 거니까 무슨 편이? 어, 청색 편이가 되겠지. 적색은 멀어지는 거니까. 자, 사 번. 자, 팽대부 나선팔 헤일로 나왔습니다. 헤일로 어저께 이야기했는데 기억납니까? 자, 헤일로에는 뭐가 있다 그랬죠? 어, 구상성단들이. 거의 비어있고 구상성단이 있으면서 그 영역을 구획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회전 원반, 나선팔 위아래 영역. 자, 그러면 A가 바로 헤일로 될 거고, 이제 B가 중앙에 있는 팽대부. 자, 그리고 C가 나선팔, 나선팔 우리 옆에서 본 거잖아, 맞지? 자, A의 구상성단, 산개성단. 어, 자, 산개성단은 말 그대로 흩어져 있는 별들의 성단이야. 그래서 수가 많지가 않아. 근데 구상성단은 공처럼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수들의 별들이 모여 있는 거지. 자, 하나만 더 할게. 참고로 구상성단 같은 경우에는 늙은 별이 많을까, 붉은 별이 많을까? 아, 늙은 별이 많을까, 젊은 별이 많을까? 어, 늙은 별이 많습니다. 구상성단은 늙고 붉은 별이. 자, 산개성단은 몰라도 되는데 산개성단은 주로 어디 있냐면 나선팔에 많아. 그럼 나선팔에 있단 말은 어떤 별들이 많을까? 어, 젊은 별이 많겠죠. 성간물질 풍부한 곳이니까. 뭐 이런 거 몰라도 돼. 이 정도는 우리 묻진 않을 거야. 어쨌거나 구상성단 대비되는 게 구상, 현재 산개성단이라는 정도만. 자, 성간물질량은 에이씨. 어, 참고로 당연히 이제 나선팔이 많죠. 자, 별들 평균 나이 비씨. 어, 자, B 중심부에는 늙고 붉은 별이 많고 나선팔에는 젊고 푸른 별이 많다 그랬지? 바로 나선팔에 성간물질이 많을 거니까. 자, 넘어갈게. 자, 오 번 전파은하. 자, 특이은하는 뭐뭐 있습니까? <clears throat> 전파은하, 퀘이사, 세이퍼트. 자, 전파은하의 특징이 뭐야?
어, 말 그대로 강한 전파를 내는 거잖아, 맞지? 특히 어디 어디에? Z와 로브, 맞지? 자, 그리고 이 Z 로브에는 전파도 많이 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전파도 많이 내고 있지만, X선도 많이 방출하고 있죠. 자, 그리고 세이퍼트의 특징은? 어, 넓은 방출선, 맞지? 위로 튀어나온 게 방출선인데 이게 폭이 넓다 그 말이었지? 근데 모든 방출선 폭이 넓은 게 아니잖아, 맞지? 어, 이제 폭 넓은 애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 자, 그리고 퀘이사의 특징은? 적색 편이가 크다. 그 말은 그 거리가 멀다. 거리가 먼데도 불구하고 그 빛이 왔잖아, 맞지? 그러면 이놈들의 나이가 많다. 어, 이런 거 알 수가 있겠죠? 후퇴 속도가 엄청나게 크겠지. 자, 갑시다. 자, 하나만 더. 퀘이사는 다른 말로 뭐라 하기도 한다? 어, 준항성. 항성에 준한다. 별처럼 보인다. 그 말이었죠? 이제. 자, 너무나 멀리 있지만 현재 밝게 빛나기 때문에 별처럼 보인다는 것. 자, 그러면 어쨌거나 로브. 자, 그리고 Z 분출되는 것 나와 있습니다. 자, A 영역 가시광선 관측했을 때 모습. 아니지. 잘 안 보이잖아, 맞지? 참고로 어, 전파 은하 같은 경우 우리가 가시광선을 보게 되면 그 모습을 좀 알 수가 있잖아. 어떤 모양이었죠? 어, 타원 은하. 세이퍼트는? 나선 은하. 좋아. 자, 이건 현재 보면 전파 가지고 얘기하는 거다. 자, B는 로브이다. 아니, Z고 A, B 일부 영역에 강한 X선 방출된다. 맞지? 어, 맞습니다. 현재 X선 가지고 관측했을 때 비슷한 모양이 좀 보이잖아, 맞지? 그 말은 X선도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넘어갈게. 자, 세이퍼트 지금 나선팔 모양으로 나와 있는 것. 됐지? 나선 은하. 자, 대부분 퀘이사보다 시지름. 시지름이 뭐였지? 시자가 무슨 시자? 볼 시자. 보이는 지름, 보이는 크기를 말하는 거지. 근데 보이는 크기는 거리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 어, 참고로 퀘이사를 물었기 때문에 퀘이사는 일반적으로 거리가 아주 멀잖아, 맞지? 현재 뭐, 머니까 시지름은 누가 더 크다? 세이퍼트, 가까운 세이퍼트가 더 크겠지. 자, 이 은하처럼 나선팔 가진 모양 은하 대부분 세이퍼트 은하에 해당한다. 어, 나선 은하는 대부분 세이퍼트 아니지. 현재 그중 일부가 바로 세이퍼트 은하, 나선 은하 중에 일부가 세이퍼트인데, 세이퍼트는 당연히 그 나선 은하 일부니까 당연히 나선팔을 가지고 있는 나선 은하 그 말이지. 어, 모든 나선 은하가 현재 모두 다 이 특이 은하는 아니잖아, 맞지? 자, 중심부에 위치한 블랙홀, 질량 클수록 스펙트럼 나타나는 방출 선폭. 자, 선폭이 넓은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아주 빠른 회전, 고속 회전 때문에 그랬잖아. 고속 회전을 하려면 중심부의 질량이 많아야 될까 적어야 될까? 질량이 많아야 됩니다. 질량이 커야 됩니다. 특이 은하는 모두 다 중심부에 거대한 질량체 블랙홀이 존재한다 이야기했잖아, 맞지? 어, 참고로 이들은 아주 고속 회전을 하기 때문에 선폭이 넓게 나타나는 거야. 됐나? 이것도 좀 기억을 합시다. 자, 빠르게 회전하기 때문이야.
자, 어, 하나만 더 할까? 어, 참고로 원래 나선 은하 같은 경우도 이들이 현재 보면 어쨌거나 끌어당겨가지고 서로 뭉칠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 기억납니까? 팔을 모으면, 자, 피겨스케이팅 할 때 팔 모으면 어떻게 되지? 빠르게 회전하잖아, 맞지? 그러면 중심부에 거대한 질량 가지고 있다면 그놈들 원래 전체가 원래 질량이 엄청나게 큰 놈이었다, 그 말이지. 그러면 중심부로 많이 모였겠지? 그만큼 반경이 많이 줄었겠지? 이게 고속 회전한다, 그 말이야. 됐나? 그리고 하나만 더. 자, 지금은 막 끌어당기고 있는 게 아니잖아. 일정한 회전을 유지하고 있는 거지. 맞지? 그러면 서로 질량체끼리 무슨 힘이 있죠? 중력. 그러면 원래 중심부의 질량이 크단 말은 아주 큰 만유인력, 중력 크겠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끌려가. 안 끌려가려면 뭐가 커야 될까? 반대편에 가는? 어, 원심력이 커야 되는 거지. 근데 원심력은 바로 속력에 의해서 결정되거든. 속력이 빨라야 되는 거지. 우리가 어떤 코너 돌 때 천천히 돌 때하고 빠르게 돌 때, 빠르게 돌 때 몸이 더 바깥으로 튕겨나가려고 하잖아. 어, 마찬가지야. 그래서 거대한 질량체가 중심에 있단 말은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그대로 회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빠르게 회전해야 된다. 그 말이야. 됐나? 그래서 어쨌거나 중심부의 질량이 크단 말은 결과적으로 빠르게 회전할 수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다. 됐지? 자, 넘어갈게. 칠 번. 자, 칠 번 뭐 쉽죠? 나선팔 구조 있는 것 현재 S 붙은 애들 될 거고, 자, 그럼 나머지 이 원, 이 파이브 될 건데, 어, 막대 구조라 했으니까 현재 보면 A, B 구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됐고. 자, 모양이 상대적으로 더 납작한 형태. 지금 이 원과 이 파이브니까 이거 납작한 형태 바로 편평도를 말하는 거지. 어, 구분할 수 있는 현재 물음으로 가능한 거고, 새로운 별 탄생은 B보다 D. 현재 C와 D가 기역 물음이 꼭 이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C, D는 다 타원 은하가 될 거잖아, 맞지? 그러면 그냥 타원 은하와 나선 은하의 특징을 비교한 거잖아. 그러면 성간물질 누가 더 많다? 어, 나선 은하가. 그러면 새로운 별은 나선 은하에 많이 만들어지게 되겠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나 모두 자, 두 은하 모습인데 둘 다 나선 은하의 모습을 띠고 있잖아, 맞지? 근데 이 중에 하나가 세이퍼트, 나가 세이퍼트라 그랬습니다. 세이퍼트는 나선 은하니까. 자, 가와 나 모두 나선 은하 맞고, 자, 수소 방출 선폭, 폭이 넓은 건 누구? 세이퍼트. 자, 고속 회전하기 때문이고, 자, 은하 전체 밝기분의 은하 핵의 밝기. 중심부에 많이 있을수록 그만큼 은하 핵의 밝기가 밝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맞지? 특이 은하들은 모두 다 중심부에 많은 질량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중심 특히 은하 핵의 밝기가 일반적인 은하보다 훨씬 더 밝잖아, 맞지? 그러면 특이 은하의 세이퍼트가 당연히 더 밝을 수밖에 없는 거지. 됐지? 그걸 말했습니다.